많이 끼워주는 감옥이 있을 수 있겠어? 나라를 지켜야 돼, 안 지켜야 돼?
동영상인데?
다른 데로 가보자 이제. 오, 잘 만들었다. 되게 잘 만들었다. 가자. 야, 저런데 클라이밍 하면 진짜 재밌겠다. 그치?
오늘 날씨 좋다.
다인아, 너 여기 다니면 되겠다. 가까운데. 여기 고등학교 가까운데 여기 다니면 되겠다. 어?
<laughs>
가고. 아이고 참. 지현아, 근데 왜 소리를 지르면서 뛰어야 돼? 그냥 뛰면 안 돼?